비슷한 정도?
그러니까 남자끼리 붙으면은 좀 밀리잖아요.
근데 이게 복식은 약간 예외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복식은 또, 예, 예,
단식에서 붙었으면은 뭐 이토미마가 그나마 비슷했겠지만은 뭐 미즈타니 준은 상대가 안 됐겠죠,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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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토미마야 뭐 세계적인 선수니까.
근데 이토미마가 한쪽이 롱이잖아요.
쇼, 쇼, 쇼.
아, 숏입니까?
예.
아무튼, 예. 그래서 출신의 드라이브 이렇게 멀리서 오는 것을 그냥 스매싱으로 딱 끊어먹으니까, 예, 할, 예, 할 게 없는 거예요, 이제.
예. 아, 그래. 이따 하이라이트 한번 봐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미시에는 너무 이제 단순하게 플레이하고.
어, 이제 뭐 미즈타니 준한테 볼이 가버리면은 뭐 사실 뭐 남자랑 여자랑 아무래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쇼트 한번 해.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토미마는 볼을 또 슈신에게 좋게 안 주고, 예, 이렇게 확, 확 찍어버리거나 뭐 이렇게 코스 빼버리고.
어, 어떻게든 이 까다롭게 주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여자 남자 차이가 있어도 숏이다 보니까 약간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슈신은 뒤에서 하는 플레이를 잘하는데 이제 볼이 일정하게 안 오고 그냥 짧게 와버리거나 뭐, 예.
아, 저 한번 이따 하이라이트 한번 봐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저는 이토미마의 승리지 않나.
네.
예.
주말에 그 남자 혼복 경기도 보셨어요? 그 팔 강 이상 선수랑 민윤주 거기.
우리, 예, 거, 거기는 좀 밀리던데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상수도 보면, 예, 화려할 때는 화려한데 실수가 보면 음, 좀 많아가지고, 예,
민윤주가 참 잘한 것 같더라고요. 민윤주가. 어. 어, 민윤주가 확실히 잘하는 것 같아요. 참 잘 치더라고요, 경기 보니까. 정영식이 보니까 신유빈 방송할 때 옆 테이블에 잠깐 나오더라고요. 저도 찾아보려고 했는데 영상 못 봤고 정영식은 삼 대 삼에 십사 대 십이로 이겼더라고요.
예. 십사 대 십이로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제가 오기 전에 그러니까 정영식 하이라이트를 잠깐 봤는데 삼 대 일로 지고 있는 상황에 셋 그 스코어가 십 대 삼가 그랬어요.
어디요? 어. 어. 누가 십이요?
정영식 사고,
아, 설마, 그 진짜요?
네, 십 대 사였는데, 네, 그걸 따라가더라고요.
그 약간 수비수?
그래서 그 세트를 이겼어요.
어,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어, 소름 돋네, 소름 돋네, 지금. 아, 십 대 사에서 갔어요?
네, 십, 저 십 대 사. 그래서 아, 이거 이제 진 것을 보여주구나 하는데 그 세트 끝나고 그 다음은 안 나오더라고요. 생방송이 아니라 유튜브에 올라온 거니까.
아, 어.
그러면 이긴 거네요?
어, 십사 대 십이로 이겼어요. 옆에서 거의 마지막 점수를 이기고 나서 진짜 표효를 하고 있더라고, 진짜.
와, 네.
아, 어, 좀 소름 끼치네.
그러니까 거의 진 거죠. 오, 아니 오 세트에서 십 대 사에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길게 보여주지 했는데 그걸 계속 따라가서 십 대 십 만들고 이겼어요.
어.
그리고 그럼 그 다음 세트 이기고 결승에서 지금 이긴 거죠. 지금.
십사 대 십이로 이겼어요, 마지막.
아, 네, 십, 십 대 사 봤거든요.
어, 십 대 사에 잡았어요? 어. 야.
오, 정영식. 근데 그 수비수는 되게 화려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내가 볼땐 저번에 누구였더라? 장효진인가?
네.
어디 가서 좀 어이없게 진 약간 수비 선수인데 약간 변칙 약간 뭔가 뭐 뭔가 주세영, 주세영 느낌이 아니라 아무래도 유럽이다 보니까
네. 사이드 스핀도 많이 넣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깎았는데 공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떨어지고, 예.
약간 우리가 알고 있는 수비가 아니라 좀 자유롭죠, 약간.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십 대 사에 잡았다니.
예. 예, 공이 이렇게 휘어졌는데 또 저희가 드라이브를 걸어서 이렇게 휘어가는 것처럼.
<laughs> 음. 오. 아, 오. 일 레전드예요, 정용식은.
오.
오.
정영식이 또 박자가 또 어렵다면서요. 다른 선수들이 보기에.
약간 반박자 빠른. 네, 네.
예.
자, 드라이브 한번 걸어보시죠. 아, 정용식이 대단하네요. 자, 드라이브.
어? 자,
네, 자, 걸어주고. 나이스. 오, 나이스. 걸어주고. 가자! 가자, 출발!
아, 아, 진짜.
<laughs>
이게 시합 때는 좀 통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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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수하고 할 때는. 예.
아니요, 시합 때 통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자, 커트 한번 하시고. 자, 잡아서 쭉! 내 스윙 다 해요. 그렇죠. 좋아. 내 스윙 다 해. 좋아, 좋아, 좋아. 자, 찍어주고. 자, 오른발 잡아. 쭉! 찍어주고. 쭉. 하나. 내 스윙 다 해주고. 그렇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좋아. 쭉, 쭉, 쭉. 좋아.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잘못 맞아서 잘했습니다.
아이고, 봤습니다.
네. 네.
자, 중간 걸으시고. 자, 오른발로 먼저 잡아. 지금도 약간 뒤늦게 오죠, 오른발이. 잡고 전달하는 느낌으로. 짚고. 그렇죠. 스윙. 들어오세요. 짚고. 쭉, 스윙, 스윙, 쭉.
자꾸 빨리 일어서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볼이랑 같이 일어나야죠. 네, 중심이랑 같이. 뭐, 볼, 먼저 몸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짚고. 어, 다시. 오, 나, 오, 쇼트가 나왔어요. 자, 걸어, 걸어. 아니, 너무 중심만 신경 쓰는 게 아니야. 스윙이 아예, 아예 안 나와.
예, 예. 뭔가 묻히기만 하는데.
어, 스윙이 아예 안 나오는데요. 자, 스윙 해주면서. 그렇지, 스윙 해주면서.
스윙 잘못.
어, 다시. 뭐 둘 중 하나만 하려고 하면 안 되겠죠, 뭐.
아, 이거 이거 두 개 맞추기가 왜 이렇게 힘듭니까, 이게. 하나 신경 써요.
자, two, three, 그렇지. 스윙 해줘. 그렇지. 어, 좋아, 좋아. 그렇지. 스윙! 쭉! 걸어줘. 자, 쇼, 쇼트, 쇼트. 쇼트 좀 해볼게요. 들고, 털어주는 느낌이 아니라, 그렇지. 그렇지. 털어주는, 지금처럼 털어주는 느낌 말고.
어, 어, 그렇죠.
조금만 내려가면은 제가 올려쳐버리네요.
어. 그러니까 제가 바로 반응을 하죠. 어?
네.
<laughs> 응, 재밌었죠. 확실히 좀 실내가 시원해도 좀 여름이라 많이 힘드시죠? 네, 드라이브 괜찮아요?
어, 이게 전에보다 힘이 더 들어간 느낌입니다. 이걸 홈을 앞스윙을 더 하려고 하니까 이걸 신경 써서 그런지 가볍게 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예,
그쵸, 어차피 뭔가 처음에 올, 처음에 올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이제 병우님이 드라이브 거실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예, 예, 예,
나가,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밀어두시, 밀어주듯이 일부러 살짝 친
예, 예,
혹시
느낌이었다면,
예.
그 회원들 옷을 제가 모르고 놓고 가면 어디다 보관하는 데 따로 있어요?
아, 제가 한번 이따 물어보고 다시 말해드릴게요.
집어넣고 저 코치님 옷이 없대.
네. 아, 그래요?
어디 한번 놔두고 오셨을까요?
머리가 다 없대.
자, 그러면은 지금 아까는 그런 느낌이었고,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제 이런 느낌으로 계속 걸다 보니까 어쩌면 조금 더 힘이 들 수는 있죠.
예, 예, 예,
왜냐면 처음에, 처음으로 하려다 보니까.
예, 예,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아주 낑낑댄다라는 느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약간 막 엄청 막 힘이 들어가지고 막 이런 느낌으로 힘이 들어왔다면 좀 억지로 치는 건데, 어, 그것보다는 좀 힘이 들어가면 좀 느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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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다시.
자, 제가
어제 안 나오셔서 어제는 안 가져오셨을 테고.
그럼 제가 지금 좀 숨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한번 전화 드려볼게요.
바로 어디
토요일 날 이후에 토요일 안 갔지?
금요일 언제
옷을 놔두고 가셨어요?
월요일 어제까지 안 나왔어요. 어제도 안 나왔어요.
아니, 옷을 어디 놔두고 가셨어요? 캐비넷 아니면은
찾아오세요?
아니요.
그러면 옷 그 어떤 옷이세요?
하, 하늘색이 있어.
하늘색이었던 것 같은데.
어디다 놓, 어디다 놓으셨, 어, 어디다 놓으셨는지 기억나세요?
하늘색에다가 바지는 까만 반바지. 그러니까 제가 기억이 갖고 갔다면,
아, 놔두고 갔는지는 모르고 아직.
예.
네.
근데 제가 그날 갖고 갔는지 제, 제가 보통 안 챙겨가요.
가방에 넣어서 제가
왜냐면 새로운 걸 갖고 온 다음에 챙기지.
아, 네.
네, 그러니까 캐비넷에 넣었단 말씀이죠.
예. 예. 근데 제가
네, 원장님. 여기 지금 그 치과 의사님 있잖아요. 이분이 금요일날 옷을 놔두고 간 것 같은데 혹시 놔두고 간 걸 따로 보관해 놓은 거 있어요?
유니폼이랑 청바지 같은 경우에
그걸 그게 아니야.
전화를 갖고 올 걸 그랬다. 우리 애들한테 확인해보라고 집에서.
금요일 날까지 오셨고 이제 처음 나오셨는데 본인이 놔두고 가져갔다.
집에 확인해봤다고.
어,
집에 놔주셨나봐요.
뭐 모아놓은 게 없냐고.
전화를 안 갖고 왔어.
가방 어디 여기는 따로 옷 놔두는 데가 없잖아요.
전화번호. 제가 옛날에도 놓고 가면 여기 그대로 있었어요.
아, 네. 아, 그래요?
제일 황당한 게 그거야.
없고 놔두고 그냥 하고
그렇죠, 맞아요. 예. 아, 예, 갔어요. 갔는데 없어서 제가 갖고 갔을 가능성이 많은데 제가 갖고 간 기억이 없어서.
운동복도 없으시죠?
예.
뭐 바지라도 입으실래요?
아, 제가 그러면
바지만 입으세요, 바지.
티는 어떻게 티 입으세요?
티, 티, 뭐, 저 이거 이거 하고
아니요, 아니 어떻게 이거 어차피 안
아니 바지만 입을게요. 왜냐면 저 따로 티 하나 집, 저 추가에 있으니까 한번 갈아입을게요.
바지는 안 입으시면은 불편하니까.
예.
네.
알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뭐, 네. 운동하고 나오시는데.
그러니까 그게 제일 황당하고 진짜 죄송하네요.
저도 혹시 몰라서 맨날 청바지랑 유니폼 하나씩 들고 다니거든요. 아, 다시 해보죠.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뭔가 딱 때려지지 말고, 네, 때려지지 않도록.
예.
그렇죠. 그렇지. 그 느낌을. 그렇지. 그렇지. 그거 생각하셔서 밑에 분 들리지 않게. 그렇지. 신경 쓰는 보람이 있죠.
예.
<laughs> 신경을 써야만 그런 쇼트가 나오지만,
아, 아래를 안 든다, 안 든다. 예.
어, 계속 이렇게 들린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거예요.
예, 예. 손목으로 조작하려고 그래서.
하지 말고 최대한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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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신경 써보세요.
밀어주고, 자, 밀어주고, 자, 밀어, 들고 밀어 앞으로 밀어, 이번에도, 이번에도. 아, 약간 들렸던 것 같아요. 지금도 좀 더 가다, 좀 더 감아준다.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살짝 붙어볼래? 그렇지. 그, 그래요. 지금 같은 느낌으로 조금만 레슨할 때 계속 신경 쓰시고, 뭐 게임할 때는 뭐 신경 쓸 수 있으면 좋지만.
예, 예.
<laughs> 다시. 자, 어, 서브 넣고요. 하프백 불규칙 한번 해보실게요. 지금 이, 제 생각에 이거는 어느 정도의 서브 같아요? 약간 목표가, 약간 의도가, 약간 커트가 좀, 약간 너클 정도는 약간 약한 커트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예?
커트가 강하게 안 들어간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제 의도가 아니면 약간 좀, 어, 약간 나, 내 의도는 커트 서브를 넣었다. 약간 중간 정도.
예, 예. 저는 커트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강, 그럼 이거는 느낌이 너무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한, 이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어, 그냥 밀어넣는 느낌밖에 안 되는 거죠.
뭔가 툭툭 너무 볼, 볼에 약간 박자가
예.
이렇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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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속도가 너무 느리단 말씀이죠.
그, 그런 것도 있고 너클 정도 같아.
예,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기서 어, 좀 더 커트를 좀 더 약간 바운드가 너무 끊는 느낌이 아닌 좀 더 좀 끌고 오는 느낌으로 오다 보면 볼이 약간 가라앉아서 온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가라앉게.
어.
이걸 강하게 하려고 하면서 꼭 찍어버리더라고요.
끊는 것 같아. 끊는 것 같아.
예.
그래서.